Money work.
안녕하세요. 오늘은 좋은 성장주를 쉽게 찾는 방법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화면을 보시면 올해 제일 핫한 Fastly, 리봉고, DocuSign 등등이 보입니다. 이런 주식들을 미리 찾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제가 그 방법을 쉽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하려고 합니다. 화면을 보시죠. 자, 이제 좋은 주식을 찾을 건데요. 맨 처음에 하셔야 될 게 일단 finviz 닷 컴에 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 Stock Screener를 누르시면 필터랑 주식 리스트가 밑에 보입니다. 여기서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작고 위험한 회사에 투자하는 게 저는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회사 사이즈를 mid plus로 투 billion 이상으로 하겠습니다. 그 후 펀더멘탈에서 이피에스가 올라가는가 그리고 sales가 올라가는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내년 이피에스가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게, 그리고 내년 sales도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걸 해야 되는데 아쉽게도 핀비즈에는 일 년 동안 삼십 퍼센트 sales 올라가는 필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제일 난 quarter over growth, 그러니까 지난 quarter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 거에 일단 필터를 걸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필터를 하시면 주식이 지금 칠천이백 개에서 백 개로 줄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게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떤 섹터가 잘 나가는지 잘 생각하고 그 섹터에 필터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 저희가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는데 지금 인터넷을 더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인터넷으로 자동화되는 시스템이 지금 앞으로 더 성장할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software 주식들이 다른 주식들보다 올라갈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industry를 소프트웨어 애플리케이션 아니면 software infrastructure로 할 것 같은데요. 일단 소프트웨어 애플리케이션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주식이 열다섯 개로 줄어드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긴 하는데 솔직히 주식 이름만 있지 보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basic을 클릭을 하시면 이제 주식 차트랑 fundamental information이 한 번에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 에이브이엘알이라는 주식을 보셨을 때는 당연히 소프트웨어이고 올해 이피에스가 사십 퍼센트 오르고 내년에는 백 퍼센트가 오른다고 써 있고 그리고 quarter over quarter sales가 삼십 퍼센트 이상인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 sales year over year 아니면 sales가 내년에 어느 정도 growing 하는지 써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Yahoo Finance 가서 한 번 더 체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AVLR 타입을 하면요. 주식이 이렇게 뜨는데요. 여기서 이제 analysis를 클릭을 하시면 내년 이피에스랑 내년 revenue가 어떻게 되는지 딱 스크린에 나옵니다. 보시면 올해 매출 성장률이 이십 퍼센트고 내년에 이십삼 퍼센트로 돼 있다고 써 있고요. 여기 위에 보시면 이피에스는 오히려 더 마이너스지만 내년에 많이 성장해서 플러스 점 공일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숫자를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요. 제가 볼 때는 이 주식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차트도 코로나 때 좀 내려갔다가 계속 올라가는 패턴이 보이는데요. 보시면 이 지지선에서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째 이렇게 잘 반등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걸 봤을 때 조금 더 올라갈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심지어 여기 밑에 내려갔을 때 알토릭스도 지금 descending triangle에서 좀 breakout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요. 보시면 여기도 fundamental information이 오른쪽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실 때 다 software 주식은 엄청나게 많이 올라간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도큐사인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에도 보여드렸지만 올해 제일 핫한 주식 중 하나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엄청 빨리 성장하고 있고 엄청 잘 올라가고 있는 주식을 한눈에 이번에 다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링센트럴 같은 경우도 올해 이피에스 quarter over quarter가 굉장히 안 좋은데요. 이피에스 this year도 안 좋고 이 섹터가 핫한 섹터이라는 그거 하나 때문에 주식이 오히려 코로나 전보다도 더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번 링센트럴도 여기서 확인을 해보면 이피에스가 약간 올라갔고 내년에도 올라간다고 써 있고 매출 성장률도 꾸준히 올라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quarter over quarter를 비교해 주지만 결국 year over year 숫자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Yahoo Analysis를 통해서 한 번 더 주식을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 주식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내려가는 저항선에서 내려왔다 내려갔다 이번에 breakout하고 쭉 올라가는 게 보이는데요. 역시 breakout 하면 주가가 잘 올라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티티디도 올해 엄청 올라간 주식 중 하나고요. 자, 여기 워크랑 젠데스크는 그나마 다른 소프트웨어들 비교해서 올해 덜 올라간 주식인데요. 보시면 지지선에서 딱 브레이크 돼서 빨간 candle로 엄청 많이 내려간 걸 technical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잠깐 보시면 이렇게 지금 turnaround가 조금 보이는데요. 이 라인을 브레이크하고 올라가면은 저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젠데스크 같은 경우는 이번에 earning이 있었는데 earning 자체가 안 좋아서 이 큰 red candle로 내려왔는데요. 내려오긴 했지만 지금 이 지지선에서는 어느 정도로 가격 유지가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지지선 라인에서 어떻게 될지 확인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아이는 아이피오인데요. 보시면 숫자가 좋은데도 지금 올라갔다가 많이 내려갔는데 제가 한 가지 예를 드리면 올해 제일 핫한 주식 중 하나가 리봉고 헬스인데요. 이 주식은 지금 거의 이십에서 한 여섯 배 된 백이십칠까지 올라간 상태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핫한 주식도 처음에 아이피오 했을 때는 사십오쯤까지 올라갔다가 십오까지 내려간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아이피오는 주식 가격이 왔다 갔다 할 때가 많은데요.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을 쓰는 게 제일 좋은데요. 첫 번째 방법은 이미 내려가는 트렌드가 생길 때 매도하시고 이 저항선을 그리고 저항선을 뚫고 올라갈 때, 내려가는 저항선을 그리고 또 뚫고 올라갈 때, 이럴 때 매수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방법 중 하나는 여기서 확인할 때도 여기서 확인할 때도 숫자가 바뀌지 않고 똑같을 때는 그냥 주식이 세일한다는 뜻인데요. 그러면 여기서도 매수를 하시고 여기서도 매수를 하시고 뭐 여기서도 매수를 하셔서 계속 average down 하신 다음, 그리고 결국 주식을 묶어두고 저는 장기간 투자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아이피오는 좋은 숫자가 있어도 결국 반토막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잘 생각하시고 투자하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지아이 같은 경우는 숫자가 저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이미 소프트웨어 섹터는 보셨기 때문에 소프트웨어만큼 올해 핫한 섹터가 또 하나 있는데요. 그 섹터는 인터넷 retail입니다. 왜냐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밖에 나가서 쇼핑을 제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인터넷 쇼핑이 그만큼 더 앞으로 발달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추이 같은 걸 보셨을 때 올해 코로나 전에서 삼십이었는데 지금 오십이까지 오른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칼바나 이것도 차죠. 근데 인터넷으로 사실 수 있기 때문에 보시면 여기서 많이 내려갔다가 많이 올라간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다다라는 주식은 지금 아이피오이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높고 지금 엣지랑 피버만 보셔도 엄청나게 주가가 올라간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숫자도 엄청 좋고요. Quarter over quarter 삼십오 퍼센트, 내년에 또 사십사 퍼센트 오른다고 돼 있고 또 이거 같은 경우도 내년에 이피에스가 팔십칠 퍼센트나 오른다고 잘 써 있습니다. 자, 지금 근데 주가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숫자가 좋아도 지금 가격이 좀 비쌀 수도 있으니까 조금 기다렸다가 사시는 것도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지금 많은 주식들이 실적 발표하는 상황인데요. 그 실적 발표를 하고 quarter over quarter sales도 달라지고 또 이피에스 내년 것도 숫자가 많이 바뀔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 이제 한 달 안에 또 새로운 주식들이 많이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때 좋은 숫자가 보이고 또 technical로 봤을 때도 좋은 사인들이 많이 보이면 빨리 매수해서 그 주식을 이렇게 계속 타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제일 중요한 거는 EPS growth 삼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sales growth 삼십 퍼센트 이상을 하시고 혹시 내년 sales도 궁금하다고 생각하시면 여기 야후 가셔서 sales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리봉고가 지금 여섯 배가 됐는데요. 그 이유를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올해 매출이 백 퍼센트가 오릅니다. 그만큼 엄청나게 빨리 성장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quarter over quarter도 백십 퍼센트 올랐고 다음 quarter에도 팔십팔 퍼센트가 오른다고 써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피에스는 많이 마이너스인데요. 그 마이너스가 많이 줄고 그리고 내년에는 그 이피에스가 플러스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좋은 주식을 찾으시고 한번 야후 가서 확인을 하시면 전 좋은 주식에 잘 투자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요. 맨 처음에 핀비즈에서 주식 필터를 하실 때 꼭 먼저 fundamental 가셔서 EPS growth next year over thirty랑 quarter over quarter sales growth over thirty를 먼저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후 시가총액이랑 sector industry 필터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지만 제 생각에는 지금 잘 나가고 있는 섹터를 빠르게 파악하고 그 중에서 급성장하는 회사에 미리 투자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후 핀비즈에서는 sales growth, 매출 성장률 자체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야후 파이낸스나 아니면 Seeking Alpha에 가셔서 내년에도 좋은 EPS sales growth, 그러니까 매출과 주당 순이익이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일 중요한 게 EPS growth가 계속 올라가는지 그리고 sales growth, 그러니까 매출이 계속 올라가는지 항상 그걸 확인하시고 주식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